식품안전나라의 코코몽!
어, 어? 어, 균형 잡힌 식사를 위해선 뭘 먹어야 하는 거지? 음, 아무거나 고를까?
잠깐!
어?
넷, 더, 차!
어?
<laughs> 소중한 가족이 먹는 건데 대충 고르면 안 되죠. 건강한 식단이 고민될 땐 식품안전나라 홈페이지를 확인하세요.
식품 안전나라?
식품에 관한 모든 정보를 쉽게 알 수 있는 사이트예요. 여기에 들어가면 영양성분 정보, 나의 식단 관리, 당 나트륨 줄이기까지 건강한 식단을 위한 자세하고 정확한 정보들을 알 수 있어요. 오늘의 메뉴가 고민되신다면 건강 영양정보 탭에 있는 오감 만족 식단을 이용해보세요.
어?
재료별, 종류별 원하는 균형 잡힌 식단에 다양한 레시피까지 알 수 있다고요.
세상에, 우리 아이를 위한 어린이 전용 식단도 있네.
<laughs>
그럼 오늘은 여기에 있는 토마토 두부볶음을 해볼까?
건강한 우리 가족 식단 식품안전나라에서 확인하세요.
응? 어? 근데 그거 내 장바구니에 있던 바나나 아니니? <laughs> 잠깐만! 계산은 하고 가야지!
식품안전나라의 코코몽!
랄랄랄랄라. 어? 음, 이 식품들 먹어도 되는 걸까? 이상해 보이는데. 자, 마지막 남은 상품 원 플러스 원에 판매합니다.
어?
원 플러스 원? 어머, 이건 꼭 사야 해.
잠깐!
어?
에잇! 와! 자!
코코몽!
하하하하하! 예! 아로미!
어?
식품을 사기 전에는 그 제품에 대해 정확히 알아보고 사야지.
그걸 어떻게 알아보는데?
자, 식품안전나라에 들어가면 이렇게 판매 금지된 식품들을 확인할 수 있어.
진짜네. 이건 판매가 중단된 식품이잖아. 이봐요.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? <laughs> 이상하네. 이게 왜 여기 있는 거지?
음.
<laughs> 고마워, 코코몽. 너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.
네, 아로미, 다음부터는 업체 제품 검색을 통해 믿을 수 있는 제품들만 사야 한다고.
어. 식품안전나라에서 검색되는 상품이니까 안심되네.
자, 그럼 이 제품으로 내가 대신 인터넷 주문해줄게.
다시 봤어, 코코몽. 넌 정말 좋은 친구야.
주문 끝!
어?
아로미, 다음부턴 식품안전나라에서 꼭 확인해야 해.
고마워, 코코몽. 응? 어?
아하!
너 거기서! 왜 배송지가 니네 집인데?
식품안전나라의 코코몽!
속보를 알려드립니다. 현재 냉장고 나라의 정체 모를 집단 식중독이 유행하고 있으며 그 원인은 아직 밝혀지지 않은 가운데 감염자 수는 계속해서 늘어가고.
음.
예. 핫, 헛! 그래, 찾았어! 여러분, 식중독의 원인을 찾아냈어요!
코코몽, 우리가 대체 뭘 먹고 이렇게 아픈 거야?
식중독의 범인은 바로 세균킹 빵집이야!
뭐, 뭐, 뭐야? 뜬금없이 왜 나라는 거야?
식품안전나라 홈페이지를 통해 원인을 알아냈지!
헤, 그런 걸로 뭘 어떻게 안다는 거지?
여러분, 모두 여기를 봐주세요! 자, 이 기능으로 세균킹 빵집을 검색해보면 위생상태 불량으로 이미 영업이 정지됐다고 나와요. 여러분들은 세균킹이 만든 이 빵을 먹고 배가 아팠던 거예요.
<laughs> 들통났군. 이 세균빵으로 마을 사람들 모두를 감염시키고 싶었는데 말이야.
세균킹, 불법으로 빵을 만들어 팔다니 용서 못해!
메로, 푸드트럭으로 이동해서 팔면 아무도 모를걸.
식품안전나라에서는 푸드트럭의 정보도 알 수 있거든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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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라고? 그런 것도 알 수 있어?
모든 식품 정보를 알 수 있는 곳 바로 식품안전나라니까.
에이, 모르겠다. 또, 또, 또 도망이다. 왜 이렇게 아저씨 동양 걸려?
우와, 코코몽 대단해!
안전한 먹을거리 식품안전나라에서 꼭 확인해보세요.
그걸 왜 네가 타고 가는데?
하하하하하.